하나님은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심을 예루살렘에 먼저 전했습니다. 그리고 유대 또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십니다. 먼저 예루살렘에 예수님의 오심을 전하였고 아예 소동할 정도로 온 땅에 그 소리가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음이 높아져서 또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가졌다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했다. 자기 의 때문에 자기 의를 세우려고 자기들은 말씀을 가졌다고 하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판단해서 결국은 먼저 그들에게 전파되어지고 먼저 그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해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사마리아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어떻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해서 그들로 시기나게 하기까지 하면서 이방 땅의 복음을 시기나기까지 하면서 하나님은 계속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도 그 형제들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은 육신의 생각에 매여서 거부하고 대적하고 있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안타까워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하고 그렇게 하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러는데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보니까 성령의 충만한 은혜 속에 있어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또 그들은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날 것도 알고 다 가르쳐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어리석음으로 교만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안 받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성령으로 잉태돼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디까지 가셨습니까? 죽음에까지. 여기서는 무저갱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내려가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늘 끝에서부터 땅 끝까지, 이거는 눈에 보이는 땅 끝, 저 섬 끝까지 그것도 이야기했지만 하늘에서부터 땅 끝까지 주님은 복음을 전파하셨고, 예루살렘으로 시작을 해서 저 바다 끝까지 온 지구를 한 바퀴 다 돌고 다시 또 예루살렘의 복음이 전파하기까지 돌고 또 돌아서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음이 높아질 때 누구라도 육에 속하고 마음이 높아지고 자기의 생각으로 행할 때는요, 하나님 말씀을 못 받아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에 매여서 율법으로 자기 행위로 해보려고 끝까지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랬고 있어요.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그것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율법은 결국은 예수님 앞으로 가게 만들고 죄인인 것을 깨닫게 알고 할 수 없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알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겁니다. 믿을 수밖에 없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깨닫지 못하고 거기까지 가지 못하고 왜 그렇습니까? 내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자기 생각에 매이고 자기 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행한 것, 그것 가지고 따지다가 그 자랑하다가 그걸 거기서 마치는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세상 온 땅의 많은 백성들보다도 많은 민족들보다도 가장 우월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한, 율법적으로 육신적으로 가장 의롭게 행한 민족이 유다 민족이에요. 그래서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복이지 구원의 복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래 그들의 힘과 방법으로 구원의 복을 온전히 죄악에서 자유함을 얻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은 갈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그것이 되어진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왜? 말씀대로 행하라고 할 수 있어도 갈 수 있다면 주님께서 이 땅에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것으로 율법으로 그 말씀으로 그냥 따라가면 다 이룰 수 있다면 안 오셔도 됩니다. 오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바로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다. 왜 아담과 하와가 무너졌습니까?
잠시 그들이 실수해서 하나님께 말씀하시는데 기억이 안 나서 잃어버려서 그게 아니에요. 악한 마귀가 유혹해서 넘어뜨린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셔서 악한 마귀 권세를 깨뜨리고 거기서 구원해 주지 않으면 죄값을 치러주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을 몰라요. 그건 육신의 생각만 가지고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할 수 없어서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시고 생명을 내어주시고 십자가를 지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못한다는, 왜? 사람의 마음이 높아졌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고 있는가? 아니면 아직도 나를 높이고 있고 내가 행한 것 가지고 자랑하고 있고 따지고 있고 그것을 가지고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고 있는가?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그 말씀이 전파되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막 일어납니다. 그러나 믿은 지 오래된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민해서? 아닙니다. 그들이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왜 이스라엘 땅에는 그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기적과 능력이 막 안 나타날까요? 그들이 인간적으로 자기 노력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이 오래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잘 못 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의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도 우리나라는 이제는 어떤 기적이나 하나님께서 베푸는 은혜는 그냥 대부분 무시하고 멸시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막 복음이 전파되어진 곳에는 기적과 능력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은혜는 그냥 말만 그냥 지나가는 것일 거 아닙니다. 나에게, 우리에게 임하여서 모든 매임에서, 제약에서, 또 교만에서, 어리석은 모습에서 우리가 건짐을 받아야 됩니다. 이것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아들의 생명까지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길 바랍니다. 다 믿는다고 그래요. 근데요, 마음이 높아져서 내 마음대로 믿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하고 있냐면 예수님을 끌어내리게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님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낮은 자리까지 오셨는데 어디까지 가셨습니까? 음부까지도 가셨는데, 죽음에까지 이르셨는데 어떻게 하나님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게까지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을 하늘에서 끌어내리고 저 땅까지 고통의 자리까지 내려갔는데 거기서 끌어올려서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나사렛 예수님을 안 믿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하나님을 믿습니까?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는 예수님, 거룩하신, 그래서 내가 항상 우러러 받들어 볼 수 있는 그 자리에 계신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니면 내 고통의 자리까지 오셔서 내 죄값을 치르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나는 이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죠? 근데 보통 보면 그 십자가 지신 예수님, 나사렛 예수님 잘 안 믿습니다. 안 좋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은 내가 바라볼 수 없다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울이 알고 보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 예루살렘에 예수님의 탄생이 아주 소문나도록 선포되어졌는데 십자가 지신 예수님, 아예 그냥 온 땅에 소리가 가득합니다. 그 소리가 이방인에까지 막 선포되어집니다. 근데 그들은 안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그들이 못 들었습니까? 아니, 들었어요. 근데 안 듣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이 온 땅에 퍼졌다는 건 예루살렘에 먼저 가득 찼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대 땅에 가득 찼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그리고 이방인까지 계속 땅 끝까지 전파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내 심령 속에, 내 귀에 가득하게 들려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풀으신 그 은혜와 기적의 능력의 역사는 과연 나에게서 일어나고 있는가? 어떤 것 같습니까?
기적과 능력을 베푸시는 옛날에만 계셨고 지금은 안 계십니까? 아니죠. 지시전은 알고 있어요. 근데 내 마음이 높아져서 내가 하나님 은혜 앞으로 무릎 꿇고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마음이 높아져서. 그래서 여전히 기적과 능력을 베푸시고 나를 온전히 구원하신 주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은혜를 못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백성 아닌 자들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그랬습니다. 그 백성을 위해서 일했지만 그들이 듣지 않아서 이방인에게서 먼저 기적과 능력을 더 많이 베풀어서 시기나게 하기까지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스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려노라. 지금도 땅까지 복음을 전파하면서도 지금도 그 백성에게 손을 벌리고 있다는 겁니다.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은 나에게 손을 벌리고 계십니다. 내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십자가 졌는데 왜 너는 그 은혜를 다 못 누리고 있느냐? 내가 너를 지금 고칠 수 있는데 너를 그 매임에서 대적의 손에서 질병에서 고통에서 자유함을 줄 수 있는데 왜 너는 나에게 오지 않느냐? 왜 내 말을 안 듣느냐? 왜 내 말을 안 믿느냐? 나는 너의 그 모든 아픔과 고통과 질병, 그 상한 모습 그거 해결해 주려고 왔고 너에게 지금도 전파하고 있다. 왜 너는 안 믿느냐? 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듣고 믿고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냥 지나가게 하지 마시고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듣고 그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안타까워하는 것은 뭐냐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해서 그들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너희들이 예루살렘에서 유대 땅에서 그들이 온전히 믿어서 그들이 충만하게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다라면 복음이 더 어떻게 전파되겠습니까? 그냥 쫄쫄쫄 흘러가서 가는 거하고 그냥 폭포수처럼 그냥 큰 물결이 되어서 흘러가서 복음이 전파되는 거하고 이거는 차이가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이 어떻게 흘러갑니까? 쫄쫄쫄 흘러서 가는 거예요. 왜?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백성이 믿지 않아서 거기에 쓰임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쫄쫄쫄 흘러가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함께 믿어서 복음이 땅까지 막 가득하고 됐습니까? 금방 온 땅에 가득할 거예요. 그죠? 너희들이 믿지 않아서 이렇게 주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틈으로 나가서 흘러서 조금 가서 복음 전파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너희들이 온전히 믿고 충만했더라면 어떻게 되겠느냐?
바울도 안타까워하는 그런 모습이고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그 은혜를, 나에게 주신 은혜를 내가 다 누려야지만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그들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고 함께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주의 은혜를 누리고 더 충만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더 온전한 모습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모습 되어 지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향해서 오늘도 손을 벌리시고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말씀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 앞에 더 겸손한 모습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의 복을 생명을 내어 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의 복을 다 누릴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 주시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믿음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